테슬라 속보 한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애프터장에서 테슬라가 삼 점 오 퍼센트 급락하고 있거든요. 좀 바닥 찍고 살짝 오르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조금 전에 나온 이 테슬라 속보 때문에 그런데요. 일명 씨이오 리스크입니다. 여기 좀 보이시죠? 자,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오백오십억 달러 급여 패키지가 판사에 의해서 무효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서 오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팩 패키지를 제안한 것은 그의 막대한 급여 패키지가 부당하게 승인되었다고 주장하는 주주 소송 이후 델러웨어 판사에 의해 무효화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떨어지자마자 나오자마자 자, 애프터장에서 테슬라가 급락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번 판결은 이천십팔 년에 승인된 오백오십억 달러가 넘는 성과 기반 일명 스탁 옵션, 이 보조금이 머스크의 부당한 영향을 받은 보상위원회와 이사회에 의해 제안되고 승인되어서 머스크가 주주가 될 수 있도록 허용했다고 주장하는 주주가 머스크를 고소했습니다. 고액 연봉을 받는 파트타임 씨이오. 와. 자, 모든 면에서 긍정적이거나 아무도, 아마도 머스크의 슈퍼스타 매력에 눈이 멀었다는 수사에 휩싸인 이사회가 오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질문을 결코 묻지 않았다. 테슬라가 머스크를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델러웨어 판사가 자신의 의견을 썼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겁니다. 머스크 없이는, 일론 머스크 없이는 테슬라가 있을 수 없으니까, 응? 테슬라 이사회를 비롯해서 이들이 너무나 과도한 급여를 일론 머스크한테 승인해줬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그가 누가 일론 머스크가 주주로서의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스-, 소송을 걸었거든요. 특히 이제 일론 머스크가 패소를 한 거죠. 자, 원래 일론 머스크는 이에 대해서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법원에서 자신의 주장에 대해서 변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맥코믹 판결문에서 판사죠. 당사자들은 이 결정을 이행하는 최종 명령 형식을 협의하고 재판 수준에서 문제를 결론짓기 위해 해결해야 하는 수수료를 포함해서 모든 문제를 명시한 공동서한을 제출해야 합니다. 좀 어렵죠. 이게 이제 법원 판결문이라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오케이, 뭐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그럼 당신들이 주장하는 일론 머스크의 오백오십팔억 달러 규모의 이 오백오십억 달러 그 규모의 급여 패키지가 왜 이 사람에게 이만큼을 줘야 되는지, 이 사람이 이걸 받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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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해야 되는지 해야 되는 것을 정확하게 문서화해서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자료를 제출하라고 한 거예요.
자, 아시다시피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월급 안 받는 걸로 알고 있죠. 이천십팔 년 일월에 승인된 대규모 급여 패키지는 영 달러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테슬라의 특정 시가총액 이정표에 따라 최대 육천오백억 달러 가치 달러의 가치 평가까지만 증가되었는데, 당시 뉴욕타임스는 이 패키지를 아마도 기업 역사상 가장 담, 대담한 급여 계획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월급 안 받는다 그러지만 사람들 다 알죠. 그래, 너 월급 안 받지, 주식을 받지. 눈 가리고 앙호하는 것처럼. 근데 여러분, 이게 왜 지금 테슬라한테는 악재냐면은 이렇게 돼 얼마 전부터 좀 계속 불거지고 있는 이슈가 뭐죠? 일론 머스크가 자기 이십오 퍼센트 지분 그래야지 좀 맘 편하게 뭔가를 할 수 있다. 특히 에이아이 뭐 휩쓸리지 않고 하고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소송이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는 문제거든요. 무난하게 일론의 손이 들어질 줄 알았는데 좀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은 되게 의외였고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물론 오늘 테슬라의 하락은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엠디 뭐 여기 보이시죠? 에이엠디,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구글 실적이 나왔는데 그닥 안 좋게 나왔어요. 지금 마소 같은 경우는 컨퍼런스 콜 하면서 대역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있는데 현재 보여주고 있죠. 아직 지금 여러분 한창 컨퍼런스 콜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서부 시간으로 세 시 십이 분이거든요. 마소가 일단은 하지만 아직은 좀 불안하죠. 특히 에이엠디나 구글 같은 경우는 좀 의외였죠. 이런 정도까지 모습이라고는 좀 의외를 했는데, 자, 정확한 테슬라의 차트 분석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도록 하겠고요. 먼저 속보 중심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더욱더 신속하고 정확한 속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